정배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전설 나옵니다. 앙 배모띠. 야, 우리 바이크님께서 무상크상하고, 야, 마상 2개, 전설상자 2개를 맡겨주셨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야, 전설상자 2개 사이클 돌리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릴 것 같은데, 야, 요거 3승짜리 골드상자부터 먼저 가시죠. 미니언 패거리, 폭탄병, 창고블린, 용광로, 전설상자 2개, 와, 기가 막힙니다. 여기서 좀 좋은 전설 좀 뽑아드렸으면 하네요. 호그라이더 뭐 괜찮고, 크라운 상자 보석 2개, 엘바, 모자, 아슬, 자이언트, 그냥 평타치, 마상 2개 먼저 가시죠. 폭탄병, 화살, 파스, 매미, 기사, 아, 영웅이 안 빠졌네요. 보통 4개. 두 번째 마상, 감전, 박격포, 파스, 발키리, 보통. 다 빠졌나? 희귀가 안 빠졌나? 전설이네? 와, 뭐야? 와, 인드. 와, 이렇게 되면 전설이 3개죠? 일단 인드 하나 됐고요. 아, 좋고요. 두 번째 전설 갑시다. 아! 아, 여기서 왜 스파키가 뜨냐. 아, 괜찮습니다. 한 개가 남았어요. 여기서 통나무 나왔으면 좋겠다. 가자! 아, 무덤! 무덤 좋아하시려나? 아, 뭐, 전설 3개 상자깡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야무지게 뽑았네요. 저는 매일 저녁 6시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!
I'm hooked on a feeling. I'm high on believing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Lips as